이야기하고 합시다. 이거는 이제 도이치뱅크예요. 그래서 그 도이치뱅크에 이게 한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3년 전인가 모르겠네. 이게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그 도이치뱅크 본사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공모전이 있었어요. 요 조형물 공모전이. 그래서 요 X 표시하는 게 이제 그 장소에 설치될 거다 그런 거고, 여기에 제가 이제 요 공모전 출품한 조감도예요. 근데 이제 요게 원래는 그 현대건설, 현대의 그 막내 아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 그 여러분 금강수리 금강이든가 그래가지고 여기 뭐야 그 건축물 그 자재들 생산하는 곳이 있어요. 판유리도 생산하고. 거기 본사가 아마 신사동에 있는데 굉장히 큰 건물이에요. 20몇 층짜리 건물인데, 그거에 이제 제가 여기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조형물 이거를 그 화랑을 통해 갖고 화랑에서 이제 접수를 받아 가지고 이거를 이제 공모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한 20 몇 개에서 이렇게 공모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제가 이거 할 때 요거를 직선으로 처리를 했어요. 요거 날개를요. 이렇게 옆으로 직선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요 날개를 옆으로 직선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요거 이제 이게 투명한, 그러니까 투명 유리거든요. 그러니까 유리가 아니라 저기 뭐예요? 그걸 뭐라고 그래? 응? 크리스탈? 크리스탈인데 요거를 전에는 이렇게 삼각, 여기 이제 프리즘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이거를 쭉 해갖고 요 직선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똑같은 모양에 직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프리즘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요 밑에 여기 햇빛을 받으면 요 밑에 무지개가 생기도록 여기에 바닥에 그거를 조형을 했는데 23개인가 그렇게 출품이 됐대요. 거기서 제가 당선이 됐어요. 당첨이 돼가지고 이제 오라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 이제 그 실무진들에 의해서는 완전히 이게 합격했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날 브리핑을 준비해 갖고 오라고 해갖고 갔는데 밖에서 좀 대기하고 있더라고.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정주영 회장이 살아계셨었어요. 근데 나가지고 정주영 회장이 그거 보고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바람에 캔슬이 됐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그 더이치뱅크에 제가 여기에 한 거고, 이제 여기 이제 그 출품한 건데, 이거는 이제 그 축소 모형이에요. 근데 이제 축소 모형을 좀 잘못 만들었어요. 이게 사실은 여기 가운데가 더 뾰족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약간 잘못 만들어 갖고, 이게 축소 모형인데, 요건 이제 이 사람들이 심사를 어떻게 했냐면은 요거를 전체를 이제 전시를 했어요. 이틀 동안. 이제 여기 그 본사 근처에요. 그리고 여기 전시를 해가지고 여기 심사위원들이 직접 여기 와서 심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라도 심사를 하면 좀 다행이지. 결국에는 여기 망치질하는 남자잖아요. 결국에는 이 사람께 당선이 됐어요. 이 사람께. 그러니까 뭐 똑같은 개념에 비슷한 개념에 똑같은 뭐 비슷비슷해요, 작품이. 그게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사람 누구야 이름이? 조나단 보롭스키. 똑같은, 그러니까 이 사람, 그러니까 이런 그 공모전의 이런 맹점이 뭐냐면요. 그 공모전이라든지 이런 게 맹점은 유명한 사람, 그 사람이 쓸어버려요. 전부 다. 그 뭔가 여기서 알려져 있는 사람이 전체, 그게, 그리고 전 세계의 시장을 다 장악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전 세계에 이 사람 작품이 얼마나 많이 설치되어 있는지 몰라. 이 사람 작품이 선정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무슨 <laughs> 이야기를 하려냐면, 요 작품은 평평하게 돼 있어요. 양쪽에서, 그러니까 요 실루엣만 강조된 거예요. 이게 두께가 필요 없죠. 왜냐하면 어차피 멀리서 보면은 실루엣만 보여요. 그리고 양쪽 면만 보여요. 여기 건물 옆에다가 설치를 했던 어쨌든 간에 이게 이렇게 길에서 멀리 길에서 보면 양쪽 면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그리고 실루엣밖에 못 보는 거고. 그래서 평면으로 처리를 된 거예요, 이게요. 이제 그 이야기 하려고 그래요. 그 이야기 하려고 이거를 꺼낸 거고. 요거는 뭐냐면요.
김병규라는 작가네요. 김병규라는 작가고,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재작년 2018년에 양평미술관에서 양평미술관 야외에서 행복한 만남전이라고 해가지고 출품된 작품들이에요. 각기 한 사람들의 작품인데 여기 11사람의 작품이 전시됐는데 그 중에 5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무슨 공통점이 있는가 보라고요. 김병규라는 작가고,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재작년 2018년에 양평미술관에서 양평미술관 야외에서 행복한 만남전이라고 해가지고 출품된 작품들이에요. 각기 한 사람들의 작품인데 여기 11사람의 작품이 전시됐는데 그 중에 5점을 보여주는 거예요. 무슨 공통점이 있는가 보라고요. 이 작품하고 이건 김병규라는 사람의 작품이에요. 난 잘 몰라요. 다 누구, 여기 작가가 누군지는 모르는데, 혹시나 여기다가 제 작품, 자기 작품 올렸다고 해서 내려달라고 그러는 사람 있으면은 직접 여기 소유권 문제 때문에 그러면 내려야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연락하세요, 저한테. 그리고 반대로 자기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여기서. 왜냐하면 앞으로는 인터넷으로 여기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정말로 이게 대세가 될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작품을 이렇게 지금도 미술관이 쉬고 있는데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도 여기 이제 저 여기에서 자기 작품에 대해서 알리고 싶은 사람은 저한테 연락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기 작품하고 이제 제가 이메일 밑에 써놓, 아니 뭐 저한테 일단 여기 밑에다 연락을 하면은 제가 이메일 밑에다 써놓을 테니까 거기 좀 연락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그러면 이제 제가 그 내용 보고 필요하다면은 이제 제 강의에서 이제 사용하려고 해요. 뭐 지적소유권 이야기하면은 난 그런 사람은 필요 없으니까 좀 그렇고. 그래서 이제 여기 공통점이 있는지를 한번 보시라고요. 그 공통점이 요거는 요 작가 이름이 안치홍이라는 작가네요. 예, 일단 공통 여기 작품들 한번 보세요. 요거는 양태근이라는 분이에요. 양태근. 요거는 오세문이라는 분의 작품이고, 요거는 이용태라는 분이에요. 이용태라는 분이죠. 자, 아까 그 그림이고, 그런데 요 다섯 작품들의 요 11개 중에서 5개를 뽑은 거예요, 제가요. 공통점이 뭐가 보여요? 제가 이제 이거를 딱 여기 미술관의 전시가 양태근이라는 분이에요. 양태근. 요거는 오세문이라는 분의 작품이고, 요거는 이용태라는 분이에요. 이용태라는 분이죠. 자, 아까 그 그림이고, 그런데 요 다섯 작품들의 요 11개 중에서 5개를 뽑은 거예요, 제가요. 공통점이 뭐가 보여요? 제가 이제 이거를 딱 여기 미술관의 전시가 여기 야외에 전시돼 있으니까 오픈하는 날, 오픈 행사 때 밖에가 있었는데, 여기 큐레이터한테 내가 이거를 뭐 전시 기획한 큐레이터는 아닌데 작은 큐레이터가 옆에 있어가지고, 야, 이거 이 작품들 공통점이 뭘로 보여요? 그랬더니 잘 모르더라고. 공통점이 뻔하잖아요. 이게 아까 실루엣만 강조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두께가 없어요. 두께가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옆면에서 쳐다보면은 이거는 형태를 알 수 없는 거예요. 실루엣만 강조된 거라고. 멀리서 봤을 때 실루엣. 양쪽 측면만 강조한 거예요. 양쪽만. 그게 지금 똑같잖아요. 실루엣만 강조된 거예요. 그 평면이에요. 평면. 자, 실루엣만 강조됐죠? 평면이죠? 그러니까 옆에서 만약에 본다면 아무런 작품의 의미가 없어요. 형태를 알 수가 없어요. 그 정면에서 봤을 때만 실루엣이 강조된다고. 이거 작품하고 똑같잖아요. 지금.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이렇다고.
전 세계적인 트렌드예요, 지금 현재. 조각이라는 게 항상 그러는 거예요. 조각의 역사가 보면 그래요. 이게 조각의 역사가 이렇게 완전히 환조, 사방에서 볼 수 있는 환조 형태를 강조했다가 점점 부조 형태를 띄어요. 한쪽 면만 강조했다가 다시 또 환조가 됐다가 부조가 됐다가 이렇게 계속 조각의 역사가 원래 그래요. 근데 이제 이거는 도시적인 특성과 맞물려 있잖아요. 평면성이라는 게. 이게 현대성과 맞물려 있는 거예요. 평면성이라는 게. 그래서 지금 이런 작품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제 작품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작품은 1983년도인지 4년도인지 모르겠어요. 대학교 2학년인가 3학년 때 한 작품이에요. 요거 이제 판화인데 아쿠아틴트 작품이거든요. 아쿠아틴트라는 기법으로 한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아쿠아틴트는 상당히 어려운 기법이에요. 판화 기법 중에서. 근데 요런 거, 요런 효과, 이거 의도, 정말 이거 상상치도 못한 효과가 나왔어요. 이런 효과들이라든지 이런 효과들, 이렇게 팔레트를 오래 쓰면은 이런 게 있잖아요. 요것도 이제 판을 3개를 만들어 갖고 세 판을 가지고 12색을 만든 거예요. 판 3개로. 예. 이거 만들었더니 학생들과 교수들도 뒤집어졌죠. 이것도 완전히. 그런데 이제, 제가 잠깐 이 이야기 좀 하고 넘어가는데, 여기 이제 존재양식이에요, 제목이. 근데 혹시나 판화에 대해서 구입하는 사람도 있고 그럴 거니까 이제 좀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여기 판화는요, 사인을 반드시 연필로 하게 돼 있어요. 반드시 연필로 하게 돼 있어요. 연필로 사인을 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 판화를 인쇄를 하잖아요. 이걸 인쇄를 해서 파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사기를 친 거죠. 인쇄를 하는데 여기 연필을 완벽하게 흉내낼 수 있는 그러한 인쇄술까지 못 왔어요, 아직. 그래서 연필 아무리 잘 인쇄를 해도 자세히 보면 연필이 진짜 연필로 사인한 건지 여기 인쇄된 건지 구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판화를 보면 여기 AP라는 거는 작가 소장이라는 뜻이에요. 작가 소장용이라고. 그런데 이제 여기 몇 분의 몇이라고 써졌어요. 여기 몇 분의 몇. 몇 분의 몇이라고 써졌을 때 그 몇 분의 몇이 뭐냐면 몇 장 중에 몇 장을 총 몇 장을 찍었는데 이거는 에디션 넘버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몇 장을 찍었는데 그 중에서 여기 몇 번째다. 그러니까 숫자가 그 처음 앞에 찍은 것일수록 좋은 거예요. 예, 더 비싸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숫자 넘버가 앞으로 가는 거를 사시라고 사시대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기법도 써놓을 수가 있어요. 아쿠아틴트라는 기법도 써놓고 제목도 써놓고 맨 마지막에는 사인이 들어가는 거예요. 작가 이름이. 이게 존재 양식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도 존재 양식이잖아요. 제가 이제 아까 사물을 여기에 이제 가장 얇은 것들이에요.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가장 화가들한테는 가장 가까운 물건이잖아요. 팔레트라는 게 맨날 사용하는 거니까 항상 보이는 거고. 그래서 가장 가까운 일상성의 이제 일상성을 항상 자기하고 가장 가까운 일상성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게 옆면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옆면을 보여줄 필요가 없어. 이게 앞면만 보여주면 이거 특성이 다 나와버리잖아요. 이게 옆면이 거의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옆면이 거의 필요가 없는 걸 고른 거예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사물의 크기가 있잖아요. 사물의 크기를 정확하게 같은 크기로 하는 거예요. 작품을 할 때 사물의 원래 크기하고 같은 크기로. 왜냐하면은 사물이 왜곡돼서 보여지는 거를 사물이 아까 원근법, 지난 시간에 제가 원근법 이야기했는데 사물을 항상 정면에서 바라보고 정면의 한 중앙에서 바라보았을 때 사물의 모습이 거의 정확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옆면에서 바라보면 사물이 원근법으로서 한쪽이 축소되어 보여서 그 사물의 진짜 모습, 진짜가 아니라 우리 눈이 만들어주는 그런 가짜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게 이제 사물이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한쪽 정면에서만 봐야 한다. 측면에서 보이는 거는 눈이 왜곡을 시킨다. 그런 주장에서 정면에서 그거를 정확하게 특징을 정면에서 보는 것만 해도 그 특징을 완벽하게 드러낼 수 있는 것만 제가 고른 거예요. 이렇게 그 물질 그런 것 내용만. 그래서 이제 이걸 존재 양식이라고 붙였는데, 그게 이제 똑같이 적용된 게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자연이 뭐냐, 자연이 뭐냐 그랬을 때, 나에게 최초 만남, 나하고 최초 만남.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요. 딱 여기, 여기, 여기 양쪽 끝에, 여기 가장 딱 정확하게 이렇게 여기 그 나온 제재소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이 정도 폭을 가지고 두께는 한 이 정도 돼요. 두께는 이 정도 된 나무, 이렇게 제재된 나무를 사온 거예요. 그것을 더 이상 깎아내지 않고 최대한 이용해 가지고 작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데 여기 사람 인물을 표현했을 때는, 인물을 표현했을 때 이 앞면이면 앞면 이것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이거는 여자예요. 여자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눈, 코, 입이 뭐 의미가 있느냐 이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여자의 특징이 뭐예요? 이 머리카락을 처리하는 여자의 특징. 남자와 여자와 다른 점이 머리카락 형태하고 어깨선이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가슴이 다르고 상체에서 뭐 다른 점이 뭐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특징만 잡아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실루엣이죠. 가장 중요한 건. 이거는 남자 여자의 특징이에요. 요거는 어떻겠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께가 한 15cm, 10, 뭐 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길게 제재소에서 이렇게 긴 나무를 쌓은 거예요. 요거는 실지 높이 한 1m 80 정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한 1m 뭐 70이나 65 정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실지 그 한국 사람들의, 그 당시 한국 사람들의 평균 키에 맞춰서 한 거예요, 이게요. 그리고 남자의 특징과 여자의 특징인데, 입과 여자의 성기는 대칭되잖아요. 코와 남자의 성기는 대칭되고, 그러니까 코만 있으면 돼요. 여기 남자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코만 있으면 되고 머리 스타일만 다르면 돼요. 요건 여자고 요건 남자고 머리 스타일만 다르고, 요건 장승이에요. 이렇게 옛날 우리 그 들어가면 이거 마을 입구에 그 지하 여장군하고 천하대장군 이렇게 남신과 여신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거 똑같아요. 이게 현대판 장승이라는 거죠. 이 작품은 1990년도 작품일 거예요. 아마 1990년도경에.
그 여자의 특징이 가슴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의 특징은 가슴만 표현하면 되는데 이게 굳이 여기 점만 여기 딱 찍으면 되는데 이 점을 표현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깎아버리는 거예요. 거꾸로. 깎아내면 되잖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실루엣만 보이니까. 실루엣하고 요거 여기서 보면은 어떻게 표현되든 간에 이게 그 원래는 이렇게 안 생겼지만 이렇게 둥그렇다는 것만 표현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파버린 거예요. 여기를. 요거는 그러니까 요거 전체적으로 보면은 완전한 여기가 평면이에요. 여기도 평면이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완전히 사각형 기둥으로 나온 거잖아요. 사각형 커다란 기둥인데 그거 상태의 표면을 그냥 최소한으로 손대 가지고 그게 표현한 거예요. 이것과 아까 그 요즘의 작품들과 뭐가 틀려요? 이거 마찬가지잖아요. 아까 그 남자와 여자를 구별할 때 남자의 여기 선, 여기 어깨 선의 각도, 어깨 선의 각도하고 여자의 어깨 선의 각도가 이렇게 부드럽잖아요, 여자들. 그래서 남자 여자를 표시하면 되고, 여기 전체의 얼굴 형태, 머리카락만 표시하면 되잖아요. 그 남자는 아까 성기를 상징하는 그 코니까 코만 그리면 되고, 여자는 그 성기가 입 모양이니까 입만 그리면 되고, 그 남자 여자 다 표시 그걸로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옷에 대한 무늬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그 옷 무늬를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게 이게 날카로운 예각과 이런 느낌이 이런 각도들, 여기의 각도들, 여기의 각도들이 남성다움을 표현하고 있잖아요.